히츠마부시 맛집 해목 논현점입니다. 입구에서부터 일본스럽네요. 이 층 룸으로 안내받았습니다. 분위기 좋네요. 유튜브에서 정말 많이 봐서 한번 와보고 싶었습니다. 해목의 메뉴판입니다. 저희는 히츠마부시 특, 일반 두 개 주문했어요. 해목은 다 맛있긴 한데 장어덮밥 히츠마부시가 정말 유명하다고 합니다. 히츠마부시 특은 오만 팔천 원 장어 한 마리 반 정도 양입니다. 그리고 일반 히츠마부시는 사만 원 장어 한 마리 양. 이게 특 장어덮밥인데 특이라 장어 양이 많긴 하네요. 그리고 쯔케모노, 오차즈케, 미소국, 야꾸미. 이건 일반 장어덮밥. 장어 양만 다르고 구성은 거의 비슷해요. 해목의 장어덮밥 먹는 방법은 세 가지인데요. 그래서 미리 사 등분을 하시면 먹기 편해요. 맨 처음엔 그냥 맨 걸로 먹습니다. 엄청 맛있네요. 젓갈도 맛있네요. 장어만 먹으면 느끼하니 함께 드세요. 두 번째 방법은 야꾸미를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요. 처음에 몰라서 한꺼번에 넣었는데 한꺼번에 넣으니 와사비가 골고루 섞이지 않아 먹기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입 먹을 때마다 조금씩 야꾸미를 넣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느끼하지 않고 색다르게 맛있네요. 그동안 먹었던 장어덮밥들과 비교해도 해목은 너무 맛있네요. 돈값을 한다고 해야 하나요? 첫 번째는 맹걸로, 두 번째는 약구미와 함께, 세 번째는 오차즈케로 먹어야 한다네요. 뭔가 이상할 것 같은데. 보시는 동안 심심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정말 색다른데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. 개인적으로 첫 번째, 두 번째 맛이 장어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한입 한입 먹을 때마다 너무 맛있어서 아깝네요. 다음에 또 방문할 것 같습니다. 후식은 양갱인 것 같아요. 처음 방문해본 해목 논현점은 아주 만족한 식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